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어, 채원이가 간다 티비의 신동원.
이채원입니다.
후! 저희는 오늘은 어, 태어날 때부터 채식을 했다는 사람이 있다고 해서 취재하러 왔는데요. 지금 그, 그 사람 집 앞에 와 있거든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연이 컨셉치고 멀쩡한 도심에서 사는 듯해요.
지금 그 사람 집 앞에 왔습니다. 두들, 문 두들겨 볼게요. 계시나요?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떻게 오셨어요?
아, 채원이가 간다 티비에서 취재하러 왔는데요. 혹시 시간 되시나요?
아, 네. 바로 일단 들어오시겠어요?
아, 네, 감사합니다. 어, 선생님 성함이 어떻게 되시나요?
아, 저 이름은 신범우예요.
아, 아, 태어날 때부터 채식을 하셨다 했는데 어떻게 채식을 시작하게 되셨나요?
아, 저 태몽이 그 채소이기도 했고 오이기도 했고 그 다음에 어, 어릴 때부터 건강이 안 좋아가지고 채식을 쭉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여기서 잠깐 채식의 종류에 대해 알아보아요. 채소는 비건, 유제품은 락토, 알 종류는 오보, 유제품과 알 종류는 락토 오보, 채소 유제품 난류 해산물은 페스코, 채소 유제품 난류 해산물 가금류는 볼로, 채식을 하지만 때때로 육식도 하는 플렉시테리언이 있어요.
음.
마침 식사 시간인데 한번 드시겠어요?
어, 아, 진짜요? 아, 그럼 저야 고맙죠. 어, 아, 네.
네, 그럼 주방으로 가시죠.
달군 팬에 식용유를 두르고 양파와 당근을 볶아줘요. 반 정도 익었을 때 다진 김치를 넣고 볶아줘요. 간장을 조금 태운 후 야채와 섞어줘요. 콜리플라워를 넣고 잘 볶아주면 짜잔! 몸에 좋고 맛있는 콜리플라워 김치볶음밥 완성이에요.
완성!
와, 다 완성된 거예요?
네, 이거 완성됐는데 제가 설거지하고 상 차려 드릴 테니까 냉장고에 있는 음료수 잠시 드시겠어요?
아, 네, 알겠습니다. 아, 그럼 이번 기회에 채식주의자의 냉장고 한번 뒤져보도록 할까요? 마라바라빵. 어? 뭐야? 카메라, 카메라, 카메라. 어? 응?
예, 무슨 일 있어요?
어, 사- 사장님 여기 냉장고에 고기 뭐예요?
카메라 꺼! 카메라 꺼! 카메라 꺼!